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혹시 이 아이템 갖고 있는 친구들, 트위터의 상징인 파랑새를 모티브로 한 이 아이템, promo code를 입력하기만 하면 얻을 수 있는 간단하고 쉬운 무료 아이템이었는데 십 년 만에 더 이상 얻을 수 없게 바뀌었다고 해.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.
네.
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기존 트위터라는 이름에서 X로 brand name을 바꾸며 상징이었던 파랑새가 사라진 것도 벌써 이 년이 됐지. 이 트위터의 파랑새를 모티브로 만든 이 아이템은 로블록스가 트위터 팔로워들을 위한 선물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에 출시되었어. promo code에 트윗 로블록스를 입력하기만 하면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기준으로 promo code가 만료됐어. 장장 십 년 만에 promo code가 하나 사라진 거야. 이 코드는 로블록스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유효했고 가장 많이 사용된 promo code였다고 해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천오백만 번 사용되었다고 하니 아마 사라지기 전엔 더 많은 사람이 사용했겠지. 물론 promo code만 만료된 거고 아이템은 멀쩡해서 기존에 이미 이 아이템을 받았었다면 인벤토리에서 여전히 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어. 갑자기 코드가 만료된 이유는 나와있진 않지만 아무래도 십 년이 지났다 보니 오래돼서 삭제한 것 같기도 하고 더 이상 트위터가 트위터가 아니다 보니 없앤 것 같기도 해. 이제 그 다음으로 오래된 promo code는 스파이더 콜라라고 하는데 이것도 언젠가는 만료되겠지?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